미 동남부 국가안보단체 협의회를 비롯한 한인단체 관계자들은 오늘 오후 둘루스에서 어깨띠와 피켓을 들고 북한의 장거리 미사일 발사를 규탄하는 집회를 가졌습니다.
2월 7일 장거리 미사일 발사에 대한 규탄 결의대회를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미 동남부 국가안보단체협의회 박기철 회장은 이날 집회에서 북한이 지난 제4차 핵실험에 이어 장거리 미사일 발사를 강행한 것은 유엔 안보리 결의를 명백히 위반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 장거리 미사일 발사 규탄 성명서. 북한의 2월 7일 장거리 미사일 발사는 한반도 안정은 물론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것으로 국제사회 거듭된 경고와 유엔 안보리의 결의의 명백한 위반일 뿐 아니라 핵실험에 대한 안보리 제재 결의가 논의되고 있는 상황에서 국제사회가 간절히 바라는 평화를 무시하고 한반도의 평화적 통일을 가로막는 중대한 도발로서 절대 용납할 수 없으므로 우리 미 동남부 국가안보단체협의회는 다음과 같이 강력 규탄 결의한다. 1. 함께 한반도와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핵과 미사일 개발을 즉각 중지하라. 즉각 중지하라. 2. 유엔은 북한의 대량 살상무기 개발을 중단시킬 수 있는 강력하고 포괄적인 대북 제재 결의안을 신속히 통과시켜라. 통과시켜라. 3. 미국과 중국, 러시아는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북한의 핵 개발을 저지하는 보다 적극적이고 실행 가능한 압박 조치를 강구하라. 강구하라. 4. 대한민국 정부는 철통 같은 국방태세를 견지하고 어떠한 적의 도발에도 강력하게 대응하며 국가안보에 최선을 다하라. 국가안보에 최선을 다하라. 5. 우리는 북한의 도발을 억제하고 국가안보를 지키는 한미 간 모든 협조체제를 적극 지지한다. 적극 지지한다. 2016년 12월 2월 15일 미동남부 국가안보단체협의회 회원 일동.
이날 집회 참석자들은 북한의 이 같은 도발 행위는 한반도를 위시한 국제사회의 평화와 안보를 위협하는 것이라며 이에 대해 강력히 경고하는 규탄을 한다고 밝혔습니다.